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지금 시각 아침 6시 24분. 저는 오늘 아침에부터 일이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가 되게 긴 하루가 될 것 같은데 안물 안궁이겠지만 회사원님의 24시간 셀프 밀착 취재 <laughs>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창밖은 동이 터오르고 있군요. 안녕. 좋은 아침이야. 오늘 하루도 힘내자. 화이팅! 붓기가 좀 빠졌나? 좀 사람다운 얼굴이 되었나? 이제 스킨케어를 시작하겠습니다. 빠르게! 지난 화장대 공개 영상에서 개발 중인 제품들을 쓰고 있는데 매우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요. 아크웰의 베타글루션 민감성 피부를 위한 제품 라인으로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전에는 스킨케어를 아침에도 막 5개씩 7개씩 쓰고 했었는데 이제는 스킨케어를 다이어트를 쫙 해서 토너, 오일, 크림 이렇게 딱 3가지만 바릅니다. 아침에는. 되게 보습력이 이것만 발라도 약간 에센스 바른 것 같은 효과가 나는, 왜 올봄에 미세먼지가 엄청 심했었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원래 민감성이 아니었던 분들도 올봄에 그 미친 미세먼지를 겪으면서 민감성이 된 분들도 뭐 많을 것 같거든요. 왜 기존의 민감성 피부 제품들은 피부 보습 장벽 이런 제품이 많았잖아요. 근데 걔네는 피부 겉에서 이렇게 보습 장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이었다면 얘는 뭐 피부 보습 장벽도 만들어주지만 아예 뭔가 성분적으로 이렇게 피부 속부터 좀 피부 체력을 기를 수 있게 좀 튼튼해지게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해요. 가을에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지 얘가 토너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이렇게 점성이 있는 그런 토너라서 얘만으로도 약간 에센스를 바른 것 같은? 얘는 아크웰 베타글루션 초보습 밀크 오일인데 밀크 오일입니다. 오일입니다. 오일인데 아 이건 진짜 여러분이 테스트를 해보셔야 되는데 직접 발라보셔야 되는데 전혀 오일 느낌이 없습니다. 되게 듬뿍 발라도 뭐 이름은 오일인데 바를 때 느낌이나 바르고 나서 마무리감이 전혀 이건 오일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약간 에센스와 크림의 중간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산뜻한데 피부에는 쫙 스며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얘 바르니까 얼굴에 윤기가 확 달라졌죠. 그리고 얘를 바르면 느낌이 몰랑몰랑몰랑몰랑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피부 유연화에도 되게 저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발라줍니다. 베타글루션 초보습 크림. 조금만 발라도 보습력이 엄청 좋아서 다른 크림 바르는 거에 아침에는 2분의 1만 발라도 하루 종일 땡기지가 않습니다. 얘가 뭐랬더라? 피부 장벽 강화와 3중 보습에 도움을 주는 48시간 보습 지속 크림. 개발하신 분들도 올 봄 그 미세먼지에 학을 떼신 것 같아요. 마무리감이 약간 크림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파우더리하거든요. 매끈 뽀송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화장하기 전에 바르면 화장할 때 이렇게 때처럼 밀리는 현상도 없고, 그 위에 화장이 되게 잘 먹는, 왜 그렇게 만들었냐면 미세먼지가 붙지 말라고 그렇게 만들었대요. 이제 메이크업을 하겠습니다. 오늘 머리 맘에 안 듦. 오늘 아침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튼 오늘 촬영하러 가는 곳은 <laughs> 제 옛날 직장이 있던 동네 <laughs> 올리브영입니다. 뭔가 백밀러로 보는 내 얼굴이 화장이 잘 먹어 보여. 오늘의 촬영 장소 올리브영입니다. 나의 나와바리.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촬영 끝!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어.
밥 먹으러 가시죠.
아, 네.
저 다 끝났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빨리 끝나셨어.
그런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복에 촬영했어, 우리. 신새벽에 일어나서.
저 낑깡 PD님은 밥을 안 주면 고장이 납니다. <laughs>
이상하게 걸어가는 거 찍지 말라고.
오늘 구찌구찌 하시네요. 신상, 오늘 자켓도 개시. 그리고 운전을 해야 되니까 이 어마어마한 신발은 운전용 슬리퍼로 갈아 신어야지. 점심 11시 반 영양센터.
센터가 아니고 센타. 정겨운 발음.
콜라겐은 고소합니다. 트라이 콜라겐, no 설탕, no 비만. <laughs> 끓고 있어. 아직 먹을 수 없어. 너무 뜨거워.
맛있죠. 배고팠어.
가방 급하게 챙기느라 현금을 안 챙겨가지고
저 3,000원 있습니다.
<laughs> 발렛비를 못 낼 뻔했다. 날씨 좋다. 오늘 아침에 너무 신새벽부터 일어났어. 커피를 마셨는데도 매우 졸리다. 지금은 다음 스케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브랜드의 런칭 행사. 날씨가 너무나 좋다. 내 차도 이런 날이야 하는데 창문을 닦았더니 꾸정물이 나오네. <laughs>
아, 진짜.
나 이거 세차한 지 얼마 안 됐어, 은근. 안녕하세요.
제일 일찍 도착.
응, 너무 일찍 왔어. 30분 일찍.
40분.
40분 일찍 왔어. 오늘의 두 번째 스케줄 끝. 이제 집에 갑니다. 예. 밥? 여기 먹고 가자고? 뭐 먹지?
여기 삼성역이잖아.
응. 삼성역에 뭐 있지?
코엑스.
코엑스에 뭐 있지?
여기에 뭐 많잖아. 파르나스, 파르나스 뭐지?
어. 파르나스몰. 어. 아.
왜? 졸려? 아무 생각이 없어?
아.
빨리 먹고 집에 가서 자자. <laughs>
왜? 매워. 일단 계속 먹어본다. 맛있죠?
맛있는 표정이 아닌데?
7시 1분 전.
일어난 지 12시, 13시간째?
졸리다. <clears throat> 집까지 화이팅해서 운전해서 가야지. 우후, 집까지 1시간 반! 지금 시각 9시 23분. LED 디퓨저 켜놓고 나갔어. 화장품방 불 켜놓고 나갔어. 컴퓨터방 창문 열어놓고 나갔어. 결론, 거실 불만 끄고 나갔어. 경비실에 택배를 맡겨놨다고. 택배를 2개나 맡겨놨다고. 택배를 찾으러 가야 한다고. 좀만 있다가. 눈 빨개졌어요. 고양이. 택배를 찾으러.
너 이거 이 욕망의 먹방 처음 봐?
응.
이 레전드 영상들이라 처음 본단 말이야? 욕망의 참치회 먹방 이거 보자.
표정 이상해.
사랑스러운 마블링을 보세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몰라. 아, 왜 이걸 보고 안 웃길 수가 있지?
와사비를
난 네가 웃겨. 이걸 보고 이러고 있는 네가.
섞어준 다음에
미쳤어. 미쳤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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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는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
그 맛에 보는 거야.
형태로.
아, 이제 화장 지워야지. 신동은 보다가 <clears throat> 목이 쉬었어. 아, 독보적이야 신동은. 화장 지우고 씻어야지. 지금부터 클렌징을 시작하지. <laughs> 욕망의 클렌징. 클렌징 티슈 한 장 써서 메이크업을 다 지운 다음에 화장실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면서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폼을 또 쓸 것이다. 샤워하는 데는 여러분은 들어올 수 없다. 얼굴이 땡겨. 얼른 스킨케어를 해야 해. 나와라 스티머! 스티머 할 때 베타글루션 초보습 밀크 오일 요거를 스티머 쬐면서 마사지를 하니까 피부가 진짜 완전 엄청 부드러워지고 튼튼해진 게 전 느껴지거든요? 몰캉몰캉해짐이 유연해짐이 진짜 느껴질 정도로 달라졌어요. 대박적으로. 마사지는 그냥 눌러서 시원한데 다 눌러줍니다. 엉킨 걸 풀어놓고 이게 거의 다 써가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는군. 머리카락 끝에 부분 중심으로 차팍차팍. 머리를 말리기 전에 스킨케어부터 하고 머리를 말려야지. 화장솜에 베타글루션 초보습 토너를 퐁퐁퐁퐁퐁. 스티머 할 때 밀크 오일을 먼저 쓴 다음에 이거를 쓰니까 토너의 그 촉촉함이 훨씬 더 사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얼굴이 뭔가 밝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부드러워 내 얼굴. 목에도 차팍차팍 몰랑몰랑해 내 피부. 좀 전까지 저는 매우 힘이 없고 막 곧 쓰러질 것 같은 사람이었는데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밤에 씻거나 세수하고 나면 다시 기운이 솟고 잠이 다 깨서 <laughs> 잠이 안 온다. 드라이기!
이제 마지막으로 에센스! 드라이를 하기 전에 밀크 오일까지 발랐잖아요. 이제 드라이를 하고 나면 얼굴이 조금 더 건조해지는데 내일 아침까지 우리는 촉촉해야 되니까 밀크 오일을 한 번 더 바릅니다. 크림도 듬뿍 발라야 돼요. 완전 많이. 내일 아침까지 촉촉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화장품 흡수를 도와주는 기계가 있거든요. 이거를 합니다. 그래서 요새 이거 많이 쓰고 있어요. 제가 홈 케어 영상 올리면은 이런 댓글들이 유독 많아요. 야, 저거 단계 많은 걸 어떻게 다 하고 있냐? 제가 어떻게 이거를 다 할 수 있냐면 전 재미로 합니다. 요새 제가 진짜 세상은 넓고 사람의 취향은 다양하다라는 걸 느끼고 있는 게 카메라 관련 인터넷을 검색하다 보니까 새 찍는 분의 블로그에 들어가게 됐어요. 철새 같은 거 찍는 철새를 찍으려고 막 군인들 하는 것처럼 그 갈대같이 막 이렇게 온몸을 위장을 해놓는 거예요. 저는 그 재미를 이해하긴 어렵지만 그게 그 사람들의 재미인 거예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차피 다 똑같은 거 바르는 것 같은데 뭘 그렇게 오랫동안 바르고 있냐, 여러 번 바르고 있냐 뭐 그럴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재밌거든요. <laughs> 이렇게 밤마다 아니면 아침마다 뭔가 이렇게 나를 되게 케어해주는, 관리해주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재미가 없으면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척벅척벅 바르는 것만 이렇게 오랫동안 못할 것 같아요. 재미가 없었으면. 스킨케어를 다 마치고 침대에 누운 지금 시각 12시 44분입니다. 그리고 12시가 지나서 <laughs> 저의 생일이 되었습니다. 생일 축하해. 아, 짝짝짝. 오늘 저의 하루 일과 함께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보내시느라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으니까 오늘은 좋은 꿈 꾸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오늘의 관련 영상은 회사원님의 하루 아침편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을 클릭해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